배우자의 부정행위를 알게 된 경우 우선 이혼을 할 것인지 여부를 결정한 후에 배우자와 부정행위 상대방을 공동 피고로 하여 이혼과 위자료 청구 소송을 함께 진행할 것인지, 이혼은 보류해 두고 상간녀만을 피고로 하여 손해배상 청구 소송만을 진행할 것인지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이혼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배우자와 부정행위를 한 상간녀를 대상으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할 수 있고, 부정행위로 인한 혼인 파탄 사실을 입증한다면 소송을 통해 위자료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혼 소송을 진행하면서 배우자와 상간녀 모두에게 위자료 청구를 하여 금전배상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배우자와 상간녀는 피해자에게 부진정 연대 채무를 지는 것으로 금액의 상한선이나 채무 소멸의 효력이 있어 상호 영향을 받게 됩니다. 통상 위자료 금액은 부정행위 지속기간, 불법성의 정도, 입증 정도 등의 제반 사정을 고려하여 그 금액을 결정하게 됩니다. 상간녀를 상대로 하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이혼이 전제된다면 그 소송의 관할은 가정법원이고, 그렇지 않은 경우의 관할법원은 일반 민사법원이 됩니다. 따라서 협의이혼을 신청한 경우 민사법원의 소송을 제기하여 판결을 받게 되면 관할 위반으로 그 판결이 무효가 되므로 법원은 소송 진행 중 당사자의 이혼 신청이 있으면 가정법원으로 해당 사건을 이송하게 됩니다. 남편이 바람을 피우는 것이 확실한데 증거가 없는 경우 소송을 제기하여 위자료를 받을 수 있냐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입증 정도에 따라 소송의 승패와 위자료 액수가 차이가 갈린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부정행위로 인하여 혼인 파탄이라고 하는 결과가 초래된 경우 불법행위 책임으로 인한 위자료 지급 판결을 받게 되는 것인데, 불법행위를 입증할 만한 증거가 없다면 소송에서 이기기 힘든 것입니다. 소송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배우자와 제3자가 애정 표현을 하면서 주고받은 카톡이나 문자 메시지, 늦은 시간 자주 통화한 사실을 보여주는 통화 내역, 부정한 관계를 입증할 만한 사진 자료, 블랙박스에 저장된 영상 등의 증거 수집이 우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증거 수집에 있어 통신비밀보호법 위반 등의 위법 행위가 개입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